네, 저는 오늘 읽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초강력 수단의 필요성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종종 예, 이머전시로 병원에 가본 적이 있으시죠? 예, 그 응급실에 가보면 한 사람은 눈이 다쳐서 온 사람도 있고, 또 칼로 베어서 온 사람, 어디가 절단돼서 온 사람, 또 피를 철철 흘리며 온 사람, 술에 취해서 다쳐서 온 사람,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그 사람들은 와갖고 계속 아프다고 소리 지르고 아이고 아이고 하고 나부터 치료해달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렇게 아픈 게 아닙니다. 정작 아픈 사람은 누굴까요? 아무 소리도 못하고 숨도 못 쉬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정말 금방 죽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숨을 쉬지 못하면 의사들이 어떻게 하죠? 심폐소생술이라고 해서 그들 위에 올라가서 예, 이렇게 그 손을 맞잡고 막 심장을 이렇게 압박을 해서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런데 그래도 숨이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전기 충격기라는 것이 있어서 가슴에 풀어제치고 거기에다가 글루를 바른 다음에 그 전기 충격기를 대고 전기를 찍 하고 올립니다. 그러면요, 갑자기 전기가 탁 오면 숨 한 번 쉬지 못하고 그냥 푹 처져 있던 몸이 벌떡하고 예, 한 점프를 하듯이 온몸이 튀어나왔다가 주저앉기를 반복합니다. 그렇게 여러 번을 하다 보면 숨이 돌아오고 심장이 뛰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여러 번을 해도 돌아오지 않으면 결국 어떻게 돼요? 이제 의사는 아, 이 사람은 지금 죽었다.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사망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전기 충격기를 대서 몸이 뻘떡 뛰었다는 얘기는 살아있는 것 같잖아요. 그렇다고 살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단번에 충격에 의해서 몸이 뻘떡 뛰기는 했지만 그 충격요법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그래서 멎었던 심장이 그 충격으로 인하여 다시 뛸 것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전기 충격기로 이렇게 심장을 마사지하는 겁니다. 그래도 돌아오지 않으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사기 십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그 전기 충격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초강력 수단이다 라고 제가 이렇게 말을 바꿔서 초강력 수단의 필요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삼손이 태어날 무렵에 이스라엘은 전체적으로 가장 절망적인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무엇인가 힘들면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합니다. 처음에는 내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막 이것저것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다가 나중에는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자포자기할 때쯤 되면 그제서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와서 빕니다. 하나님, 우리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럼 하나님, 제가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기도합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영적으로 그래도 좀 아직 완전히 죽은 상태에 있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사람이 아닌 사람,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조그마한 충격에도 아차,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돼, 하나님 앞에 큰일 나지 하고 엎드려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있느냐? 그런 어려움을 겪고 힘든 일을 겪으면서도 주님 앞에 나오지, 나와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영혼이 고갈된 사람들, 곧 영이 죽을 사람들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근데요, 지금 삼손이 태어날 무렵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십삼 장에 나타난 이 말은요, 십 장 칠 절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암몬 사람과 블레셋 사람들을 그들을, 그들을 준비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암몬 사람들은 요단강 동쪽에 사는 족속들인데요. 그래서 길르앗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쪽에 사람들을 괴롭게 했고, 또 블레셋 사람은 그 가자지구라고 해서 지금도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중해 쪽에 붙어있기 때문에 요단강 서쪽에 있는 족속들입니다. 그들은 나머지 아홉 개 반지파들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 그쪽 사람들을 괴롭게 했던 거예요. 이렇게 사사기 십 장부터 이 말씀이 시작될 때에는, 그때에는 그들이 괴로움을 겪다 보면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세워서 그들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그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지파를 열두 지파로 나눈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그들의 부패한 본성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바벨탑 사건을 아시잖아요. 언어가 하나다 보니까 똑같은 말을 사용하고 똑같이 하다 보니까 똑같이 힘을 합쳐서 똑같이 부정한 짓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지파들, 사람의 부패한 모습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스라엘 지파를 열둘로 나누어서 하나로 모아놓으면 함께 부패하면 구원해낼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로 쪼개놓고 한 지파가 부정한 짓을, 짓을 저질러도 나머지 열한 개 지파가 똘똘 뭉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나머지 열한 개 지파를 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 한 개의 지파도 아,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라고 돌이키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찌 보면 열두 지파로 나누어 놓은 것입니다. 한 교파가 침체하고 한 지파가 침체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다른 지파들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저는 이 사사기를 보면서 오늘날 교회와 비교하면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지역에 교회가 하나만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그 교회가 그릇된 길로 가면 그 지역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그릇된 길로 갑니다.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 분열에 의해서 교파가 나뉘기는 했지만 다른 교회들, 다른 교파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쪽 교파가 부패해도 다른 교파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단단히 서나갈 때 부패했던 교파도 아, 우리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리바이벌, 새로운 부흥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교파가 나뉘어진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삼손이 태어날 무렵에 그때 당시에는 어느 지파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부패해버렸습니다. 요단강 동편은 동편대로, 요단강 서편은 서편대로 침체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단강 동편은 암몬 자손에게 지배를 받게 하시고 요단강 서편은 서편 본토는 블레셋 사람의 지배를 받도록 하셨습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은 전체적으로 하나의 단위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손이 태어날 무렵쯤에는 신앙이라는 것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전체 열두 개의 지파가 부패한 상태에 있었으며 거의 모든 백성이 신앙을 버리고 배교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붙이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요전 시간에 입다에 대해서 보았어요. 길르앗 입다에 대해서 봤을 때는 입다는 요단강 동편 사람이었기 때문에 암몬 자손에 의해서 길르앗이 고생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입다를 세우셨는데, 지금은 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을 세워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십 년 동안 괴롭게 했다. 즉 본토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사기는 우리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나의 사이클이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이 그들을 이방 사람들의 손에 붙여서 그들을 괴롭게 만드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괴로움을 겪다가 아, 자신, 우리들이 잘못했구나 해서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사사를 일으켜 구원하십니다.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 그들은 평안을 누립니다. 그러나 사사가 죽으면 그들은 다시 하나님을 떠납니다. 이렇게 이런 사이클이 계속해서 사사기에 보면 한 일곱 번 정도 반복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에서 백 년을 주기로 이 사이클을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삼손 때에는 이 사이클조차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 블레셋의 지배를 받으면서도 성경 어디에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영적인 부분이 모두 완전히 죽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병원 응급실에서 아프다고 소리치는 사람들은 아직 죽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근데 소리 한마디 못 지르고 그냥 축 처져서 있는 사람은 죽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랬다는 거예요. 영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호흡이 중단되어 있었고 맥박이 멈추어져 있고 심장이 뛰질 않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지, 그래야 우리가 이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힘조차도 없었고 그런 의식조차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기도도요 어느 때 하는 겁니까? 살아있을 때 하는 거예요. 죽어서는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예? 불평 불만도요 살아있을 때 하지 죽어서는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구원도요 살아있을 때나 구원받지 죽어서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죽어 있었습니다. 그 영적으로 죽어 있는 그들에게 병원에서 하는 일이 뭐예요? 전기 충격기를 대서 한번 소생할 수 있는지 해보는 거예요. 인공호흡을 시키기도 하고 전기 충격기를 사용하기도 해서 다시 살아나면 오케이. 그러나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무리 형편이 어려워도, 아무리 직장을 잃고 식구가 병들어 누워있고 빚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면 딱 정신을 차리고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통해 자신의 교만과 하나님 없이 살아온 모습을 깨닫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며칠 전에 어렵게 힘들게 살아가던 사람이 갑자기 힘을 내서 똑같은 환경인데 씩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아, 무슨 좋은 일이 있어요? 혹시 부도났던 것이 해결됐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한 가지 사실을 간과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 곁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잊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까 모든 상황이 변화된 건 없는데 마음의 위안이 있고 감사가 생기기 시작하고 다시 한번 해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힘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변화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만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어떤 무엇보다도 더 큰 위로가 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 잘 되고 돈이 잘 들어오고 건강하고 모든 일에 다함이 없다고 생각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일을 교만한 모습으로 있다 보면 기도하는 것도 잊어버립니다. 내가 잘나서 그런 것 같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떤 문제가 생겨서 사면이 다 막힌 것 같아서 죽을 것 같습니다. 앞을 봐도 해결책이 없습니다. 옆을 봐도 해결책이 없습니다. 뒤를 봐도 해결책이 없습니다. 꽉 막혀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사면이 꽉 막혀 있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눈을 들어보니까 하늘이 뻥 열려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 앞에 있는 것만 바라봅니다. 사면을 바라봅니다. 내 건강, 내 지식, 내 물질, 내 능력, 사면만을 바라보다 보니까 꽉 막혀 있는 것 같은데 기도하면서 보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야곱이 잠자다가 보니까 사닥다리가 놓여 있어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을 본 것처럼, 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저 하늘 공간이 뻥 뚫려 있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최고의 능력입니다. 앞뒤 옆에 아무리 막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내 재산이 없어도, 내 능력이 없어도, 내 건강이 없어도, 내 지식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저 위에 계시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뚫려만 있다면 어떤 문제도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뚫려있는 하늘을 쳐다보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죽는다고 소리 지르고 고통을 호소할 수 있는 사람은 이미 호흡이 있고 의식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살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꿈쩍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움을 당해도 이를 악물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거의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초강력 수단이 아니면 살릴 길이 없습니다. 하늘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겨우 눈을 한번 뜰까 말까 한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무서운 사실은 그런 초강력 수단을 쓴다 해도 그가 반드시 살아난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예요. 병원에서 전기 충격기를 사용해서 심장을 강한 충격을 줘봐도 반드시 살아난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전기 충격기만으로 사람이 살아난다면 너도 나도 이 방법을 써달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미 생명력을 잃은 사람은 이런 초강력 수단을 아무리 사용한다 하더라도 살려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삼손은 이미 꺼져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불씨를 다시 살리기 위한 초강력 수단이었던 것입니다. 삼손은 죽어 누워있는 다 심지가 꺼져가는 그에게 전기 충격기를 대는 것과 같은 그런 수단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왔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반드시 살아난다는 보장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기적이나 특별한 이적이 있어야 믿는 것은 별로 좋은 신앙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페니실린을 주사해서 연명 치료를 받는 것과 같습니다. 옛날에 보면요, 제가 고등부 담당을 할 때 여름 방학이 되면 고등부 수련회를 갑니다. 삼 박 사 일 수련회를 갔다 오면요, 수련회를 갔다 온 학생들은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고 예배 때마다 얼마나 감격스럽게 찬양을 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참 받는지 몰라요. 그런데요, 그 약효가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것은 옳은 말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듣고 있다 보면 나는 밋밋한데 옆 사람이 뜨겁게 기도를 하다 보면 그 뜨거움이 내게도 전달이 돼서 나도 그와 함께 기도하다 보면 나도 그 뜨거움을 경험하게 되고, 그래서 청소년들이 백 수십 명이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같이 찬양하고 같이 울부짖고 기도하다 보면요, 모두가 다 은혜 받은 사람 모습처럼 뜨거워집니다. 그러나 돌아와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와 예배에 참여하고 돌아가고 참여하고 돌아가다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런 것이 다 시들어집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건강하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하다는 게 무엇입니까? 삼시세끼 잘 먹는 게 건강한 거예요. 아니, 세끼를 안 드시고 두 끼만 드셔도 꾸준히 그 두 끼를 규칙적으로 드시면 건강한 거예요. 그런데 일주일 동안 한 번도 밥 안 먹고 있다가 일주일에 칠 일치를 다 밥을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겠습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렇게 살아요. 매일 성경 한 번도 안 읽고 기도 한 번도 안 하다가 주일날 한 번 와서 일주일치 잔뜩 먹고 배가 터지도록 먹고 집에 돌아갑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또 말씀도 안 보고 기도도 안 하고 찬양도 안 하고 그냥 있다가 또 일주일 뒤에 와서 일주일치 먹습니다. 이 사람이 건강한 신앙인일까요? 건강한 신앙인은 매일 제때에 식사를 하고 그래야 건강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읽고 꾸준히 해나가는 사람이 건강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수요 예배나 주일 예배에 모이는 것은 무엇이냐? 한 번씩 모여서 자신을 돌아보는 겁니다. 내가 삼 일 동안 제대로 잘 살았는지, 앞으로 삼 일 동안 또 제대로 잘 살 것인지, 또 내 옆 사람을 보니까 아, 저 사람은 참 열심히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살았을까? 나도 저 사람처럼 열심히 살아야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하나님 말씀 읽고 열심히 기도하며 살아야지. 도전받기 위해서 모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마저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예 곡기를 끊어버리면, 곡기 끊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가버리죠.
죽는 거예요. 곡기 끊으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신앙인들이 곡기 끊고도 아, 나는 살아있다. 참 하나님의 은혜지요. 참 은혜예요. 안 먹고도 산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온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아, 내게 어려운 일이 하나도 없다. 내게 좋은 일도 없지만 힘든 일도 없다. 그러면요, 더 감사해야 돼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매일 나와 함께 해주시니 내가 이렇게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간증하면서 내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차가 완전히 폐차가, 폐차가 될 정도로 찌그러졌는데 저는 한 군데도 다친 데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근데요, 그거보다 더 하나님께 영광이 뭔지 아십니까? 사고 안 나고 운전하고 다니는 거예요. 사고 속에서 아무것도 안 다치고 나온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에요. 사고 안 나고 운전하면서 다니는 것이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근데 우리는 사고 나보고 어려움 겪어봐야 그제서 그거 치료해주고 고쳐주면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박수치고 간증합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아 계신 것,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사고 속에서 구원해 준 것보다 더 큰 감사, 더 큰 기쁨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으면 사십 년 동안 그들이 블레셋의 고통을 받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으면 하나님께서 아휴 저것들 저것들 어떻게 어떻게 저것들 하는 짓을 보니까 그냥 놔둘 수는 없고 마지막 한번 저들에게 기회를 줘보자. 그때에 기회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는 것, 그게 우리 지난 시간에 본 수태고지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예, 단지파 사람, 예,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사람을 보내서 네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고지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 뒤에 이제 이스라엘 망한 뒤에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면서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하나님이 안타까웠으면, 예? 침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천사를 보내어서 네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 시대가 얼마나 악했으면 또 이어서 마리아에게 예? 찾아가서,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가서 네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 고쳐준 것을 감사하기보다 어려움을 겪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얼마나 더 큰 감사인지를 생각하며 이 땅을 살아갔으면 합니다.
만약 어려움이 내게 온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신호구나. 여러분, 우리 몸에도요, 어디를 아프게 되면 신호가 먼저 온다는 거예요. 배가 아프기 시작하면 먼저 어떻게 돼요? 어느 때는 소화가 잘 안 되면 트름이 꺽꺽 나기도 하고요. 이상하게 배에서 찌릿찌릿한 뭐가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 뭔가 속이 이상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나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문제들이 생기면 하나님이 주는 시그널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아니면 내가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 시그널을 듣는 즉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리게 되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렇게 힘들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죽은 사람처럼 그 시그널을 깨닫지 못하는 우리가 아니라 시그널을 잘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